네, 안녕하세요. 정창권입니다. 오늘 행복한 부모되기 시즌 투, 아, 시즌 원 두 번째 시간 생생한 Dream 리스트 작성하는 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준비되셨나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버킷리스트란 말이 있죠. 이 버켓, 버켓 쓰죠, 보통. 보통 이렇게 쓰죠. 아, 예전에는 이 버켓, 버켓을 엎어놓고 그 위에 사람이 올라가서 목에 동아줄을 메고 그 다음에 버켓을 걷어찼지요. 그러면 아, 매, 대롱대롱 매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kick the bucket 이런 말은 어, 교수형에 처하다, 죽이다 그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 버켓이 리스트란 말이 붙은 순간 음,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 아, Dream 리스트 뭐 이런 뜻으로 같이 쓰이지요. 그냥 상식적으로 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동명의 영화도 있고 책도 있지요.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 Dream 리스트, Dream, 꿈. 아, 이번 시간은 제가 주로 그 꿈꾸는 훈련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사실은 제가 꿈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 사람이고, 어, Dream 리스트 신봉자라고까지도 제 스스로를 표, 아, 표현을 합니다. 음, 우리는 어릴 때부터 꿈꾸는 훈련이 잘 안 됐습니다. 요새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저희들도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제가 한번 좀 소개해 드릴 것이고요. 같이 꿈꾸는 훈련을 해볼 겁니다. 어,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고요. 저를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예, 이 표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직 내가 꿈, 꿈을 꾸는 정도까지만 나는 될 수 있다. 어떠세요? 동의를 하시나요? 그러면 이런 표현은 어떠신가요? 어, 꿈꾸는 거 이상 되는 사람 없다. 어, 잘 들으시면 말 되지 않나요? 꿈꾸는 거 이상 되는 사람 보셨나요? 제가 흔히 듣는 이야기로 비행기를 만든 라이트 형제를 얘기 많이 합니다. 어, 라이트 형제가 하늘을 나는 꿈을 꿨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라이트 형제가 우주를 나는 꿈을 꿨다는 얘기를 들으셨나요? 전 아직 못 들은 것 같아요. 혹시 어, 그런 얘기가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사례로 잘못 든 거니까요. 예, 맞습니다. 어느 누구도 꿈꾸는 거 이상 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면 이슈는 간단합니다. 꿈이라도 크게 꿔야 되고요. 꿈이라도 다양하게 꿔야 그 중에 하나 걸립니다. 그렇지 않나요? 십억짜리 빌딩을 갖기를 원하시는 분한테 백억짜리 빌딩을 주면 관리 못합니다. 로또 당첨되는 걸 꿈이라 생각하시나요? 음, 로또 당첨되고 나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꿈을 갖지 않는다면 로또 당첨, 예, 로또 역시 독이 됩니다. 그런 사례는 흔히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다시 강조해 드립니다. 꿈 꾸는 것 이상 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면 꿈이라도 크게 꿔야 되고 꿈이라도 다양하게 꿔야 그 중에 하나 걸린다는 제 말씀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꿈을 어떻게 꿀 것이냐, 이거에 대한 훈련을 이제 하나 둘씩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도 그랬는데요. 음, 자, 꿈을 꿔보십시오. 자, 지금부터 꿈을 써보겠습니다 하면 굉장히 막막하지 않나요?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방법을 좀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뭘 가지고 싶으세요? 그렇죠? 잡지책 펼쳐놓고 찍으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남성분들은 뭘 와-, 갖길 원하십니까? 여성분들은 뭘 갖길 원하십니까? 명품 가방, 아우디, 벤츠, 어떤 걸 갖고 싶으세요? 그냥 쓰면 되지 않나요? 그죠? 뭘 하고 싶으신가요? 그렇죠? 하고 싶은 거 쓰시면 되죠. 어, 자우림의 노래처럼 신도림역 앞에서 스트립쇼를 하고, 하고 싶으시거나, 아, 네, 얼마든지 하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 뭐가 되고 싶으신가요? 주로 여기에서 자격증 시리즈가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네, 어딜 가고 싶으신가요? 그렇죠? 세계지도 펼쳐놓고, 예, 국내 지도 펼쳐놓고 찍으면 되지 않나요? 어딜 가고 싶으세요? 뉴욕의 타임스퀘어, 영국의 빅벤, 템즈강, 어딜 가고 싶으신가요? 네, 누구를 만나고 싶으신가요? 네, 과거의 은사님에서부터 정말 절친들, 어, 얼마든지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들 써보면 되지 않나요? 뭐 연예인 쓰면 어떤가요? 그쵸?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네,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나눠보면 음, 까짓 거 해볼만 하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가 숙제를 어떻게 몇 개까지 쓰라고 말씀드리냐면 백 개를 도전합니다. 백 개. 기억해 주세요. 드림리스트 백 개 쓰는 것이 이번 저희 미션 중에 하나입니다. 어느 누구나 꿈 한두 개는 쓸 수 있습니다. 다섯 개, 열 개, 네, 그런데요. 스물다섯 개쯤 쓸 때 일 차 고비가 옵니다. 더 이상 쓸 게 없어요. 네, 그렇게 쭉 쓰다가 칠십다섯 개 때, 칠십다섯 개쯤 쓸 때면 또 쓸 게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꿈이 없나 싶을 정도로 자괴감이 들 정도로 꿈꾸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막연한 꿈을 갖고 있는 거하고 실제로 글로 쓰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한번 해보십시오. 이거는 너무너무 소중한, 음, 경험이 되실 겁니다. 이런 꿈꾸는 훈련이 행복을 이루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과학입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겁니다.
지금, 아, 이걸 듣고 계신 분들이요, 잠깐 정지시키시고 몇 개까지 쓸 수 있는지를 한번 테스트해 보십시오. 한 오 분 또는 십 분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면서요, 어, Dream 리스트 한번 써, 써보시겠어요? 지금부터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음악을 좀, 아, 이제 이 소리를 줄이시고요. 시작! 네, 수고하셨습니다. 써보신 건 어떠세요? 쉽진 않으시죠? 내가 이렇게까지 꿈이 없나 싶을 정도로 자괴감이 들지도 모르시겠지만, 모르시겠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아, 처음에 되게 힘듭니다. 하지만 개수가 중요합니다. 잘 명심해 주십시오. 백 개 쓰는 훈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수입니다. 개수. 아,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어떤 어머님께서, 음, 다음 시간까지 백 개 써오라는 제 숙제를 열심히 하셨는데 다 못하셨어요. 오십 개밖에 못 쓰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 남편도 오십 개, 음, 제 아이 셋도 각각 오십 개 해서 이백오십 개를 해, 해갖고 오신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드림리스트를 써보니까 내 남편이 어떤 것을 생각하는지 알 것 같아요. 내 아이들이 뭘 원하는지 이제서야 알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셨고요. 아, 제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그 자녀한테 한번 시켜봤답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아, 꿈을 하나도 못 썼다는 거예요. 평상시에, 평상시에 그 자녀는, 그 아이는 너무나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는 아이였었거든요. 네, 그런데, 아, 부모가 좋아할 만한 꿈을 꾸고 있었다는 거죠. 아이가 진짜 원하는 꿈을 꾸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게 요새 이슈화되고 있는 착한 아이 신드롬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가 그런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해 볼 필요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아까 사례로 어딜 가고 싶으세요? 가고 싶은 곳을 한번 써보실래요? 라고 말씀을 드릴 때에 사례로, 어, 어, 이, 뉴욕의 타임스퀘어 가보시겠습니까? 영국의 빅벤, 템스강에 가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제가요, 어, 제 프로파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아시아나항공 출신입니다. 항공사 직원은 국제선을 굉장히 싸게 가거든요. 십 퍼센트만 내고 갑니다. 그래서 많이 싸돌아다녔어요. 하지만 뉴욕과 영국은 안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례랍시고 든 것은 뭐 타임스퀘어, 템즈강, 빅벤 이런 정도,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을 꿈꾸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경험한 것 이상으로 꿈꾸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문용린 교수님은 부모의 역할이 뭐냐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들로 하여금 다양한 꿈을 꿀 수 있도록 다양한 경험을 시켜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 아니겠느냐라고 얘기하십니다. 맞는 말 같아요. 직접 경험이 제일 중요하죠. 안 되면 간접 경험, 책을 통해서라도 어, 경험을 많이 갖게 하는 것이 바로 부모의 역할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보신 거 어떠세요? 아마 잡지책 펼쳐놓고, 펼쳐놓고 내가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를 찍은다 하더라도 그게 다, 예, 잡지책에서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이 다 내 꿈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 희한하게 사람들은요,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과 자원, 네트워크 이걸 통해서 실현 가능할 것 같은 것만 꿈꾸게 됩니다. 다 내 꿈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못 씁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계속 써야 됩니다. 치고 나가야 됩니다. 개수가 중요합니다. 백 개, 예, 오십, 스물다섯 개 쓸 때 일 차 고비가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넘어간다 하더라도 한 칠십다섯 개쯤 쓸 때 또 이 차 고비가 옵니다. 괜찮습니다. 개수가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과연 될까? 하는 걸 뛰어넘으셔야 돼요. 그렇다 보면 그 와중에서 아마 행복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이고요. 아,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을 또 발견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한번 꼭 try 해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런 아이디어도 괜찮지 않습니까? 어떤 분의 아이디어이신데요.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카테고리를 좀 나누셨어요. 각각 열 개의 카테고리죠. 각각, 어, 그, 뭐야, 열 개씩 하면 뭐 이백, 백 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가족의 추억 만들기 시리즈, 무작정 모험하기 시리즈, 꼭 해보고 싶었던 거 해보기 시리즈, 한 개 뛰어넘기 시리즈, 미지의 세계로 뛰어들기, 남을 위해 살기, 나만의 예술성 표현하기. 이 여기서 나만의 예술성 표현하기에 뭐 비즈공예 도자기 굽기, 서예하기, 어, 기타 배우기 등등등등 뭐 이런 나오더라고요. 따뜻한 영혼과 교감하기. 아, 이분이 천주교 다니셨던 분, 천주교 다니시는, 음, 음, 천주교, 아, 천주교신데요. 네. 음, 스쳐 지나갔던 신부님을 한번 만나보기, 또는 뭐 템플 스테이 하면서 스님과 대화해보기. 참 멋있지 않습니까? 구 번 잘 먹고 잘 살기 시리즈에서는 주로 이제 억대가 나와요. 몇 억짜리 빌딩 뭐, 뭐 이런 식으로요. 십 번 뭐 하고 싶은 일 시리즈. 이런 아이디어도 얼마든지 가능하겠죠. 뿐만 아니라 어떤 분은 이런 사례도 주셨어요. 길거리에서 내 남편과 키스해보기, 길거리에서 내 아내와, 음, 키스해보기, 또는 신선한 우유를 마시고 입가에 우유 자국 남겨보기. 이건이야말로 금방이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어때요?
꿈이라는 것은 지금 당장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먼 훗날에 에서야 가능한 것도 있고, 자기 혼자 힘으로 가능한 것도 있지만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있습니다. 얼마든 다양한 것을 생각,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예, 이거 좀 뭐 쑥스럽습니다만 제가 작성한 Dream 리스트입니다. 그 우리, 아, 게시판에, 아, 페이스북 거기 그 노트에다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한번 쭉 보시지요. 제가 계속 생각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뭐 추가하고 추가하고 수정하고 그런 내용들입니다. 한 이백 개까지 있었다가 다시 줄인 거예요. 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구나. 아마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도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아까 말씀드린 거와 연결해서 소개해 드린다면, 제 Dream 리스트 중에는요, 나이 오십에 발레 한번 해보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제가 발레를 한번 해봤지 않습니까? 발레라는 것을 해보니까 아, 이런 것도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하게 된 거죠. 제가 경험을 하니까. 그렇죠? 어느 누구도 경험한 것 이상으로 꿈꾸기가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런 하나의 사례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좀 쑥스럽지만 제 사례도, 어, 공개를, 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그리고 꿈꾸는 훈련에서 이걸 한번 좀 언급을 해야만 됩니다. 보물지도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일본 사람이 쓴 책이지요. 아마존에서 베스트셀러까지 됐고요. 뭐 수백만 권 팔렸습니다. 우리만 몰랐죠. 네. 어, 이 책 꼭 사서 보세요. 이지성 씨가 쓴 꿈꾸는 다락방도 굉장히 좋은 책이고요. 뭐, 그건 많이 알려졌으니까요. 같이 이런 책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것은 자기의 꿈과, 어, Dream을, 예, 꿈을 이미지화하는 작업을 도와드립니다. 예, 여기서 vision board라는 중요한 용어들이 나오는데요. 그거에 대한 사례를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당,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 보신 것처럼 네, 잡지책을 펼쳐놓고요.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를 오려서 판때기에 붙이는 겁니다. 예, 잡지책, 펼-, 잡지책이 중요합니다. 이미지가 생생하니까요. 그리고 오릴 때 압정으로 꽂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더 좋은 게 있으면 바꿔치니까요. 뭐 아니더라도 풀칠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의 이미지를 집어넣는 것인데요. 아주 괜찮습니다. 가족끼리 같이 해도 괜찮고요. 뭐 각자 따로따로 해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그걸 그룹핑, 그룹핑해서 자기의 스토리를 뭐 간단한 포스트잇 같은 걸로 해서 메모를 해 나가면서, 어, 이 그룹핑하거나 뭐 이 작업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 사례를 좀, 음, 들어볼까요? 네, 이것은 어떠세요? 그 롤 모델형이죠. 난 누구처럼 되고 싶다. 뭐, 어, 뭐 이재석 씨처럼 되고 싶다. 최범석처럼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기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좀 언급을 했죠.
이것은 어떠세요? 뭐 자기 Dream 리스트 뭐 중심에서 어, 어디 가서 뭐 풀장에 가고 싶다, 어떤 좋은 스파를 받고 싶다, 뭐 자기 욕망, 뭐 멋진 파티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스토리를 또 집어넣었죠. 예, 다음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건 라이프 플랜형이죠. 아, 나는 언제까지 뭐하고 언제까지 뭐하고 이런 것이 있는데 가운데 보시면 노년에 뭐 하겠다, 뭐 이런 것까지 있고요. 그죠? 아름다운 행복한 가정을 만들겠다, 뭐 여행을 가겠다, 뭐 이런 스토리가 그냥 읽혀지지 않습니까? 그죠? 어떠세요? 이런 것이 하나 놓고, 음, 이런 것을 만들어서 우리 집에 가장 잘 보이는데 붙여놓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꿈이 저기에 있는데 내가 퍼질러 자겠냐고요. 내 꿈이 저기에 있는데 애들 버전으로 게임만 하겠냐고요. 내 꿈이 저기 있는데 내가 티비만 보겠냐고요. 안 그렇게 되거든요. 그죠? 내 꿈이어야 됩니다. 내 꿈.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네, 이것도 맨 좌측 하단에서부터 보실래요? 돈을 벌어서 자동차 사고 카메라 사고 어디 여행 가고 이렇게 스토리가 쭉 흘러가지 않습니까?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이 테두리 끝에 아이들 손이 보이죠? 그러니까 아이, 가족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재밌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 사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어떻습니까? 영화의 그 시나리오처럼 몇, 언제까지 뭐하고 언제까지 뭐하고 이런 스토리가 쭉 돼가는 거죠. 시간의 흐름으로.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어떤 형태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꿈에 대해서, 나의 비전에 대해서 이미지화하는 겁니다. Visualizing이라고 얘기하죠. 이미지화하는 작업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우리의 뇌는 현실과 비현실을 구분 못한다고 그러잖아요. 자꾸 눈에 밟히게 하는 거죠. 예, 그런 작업이 굉장히 필요한 내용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중요한 것은 자꾸 눈에 밟히게 해야 돼요. Vision board 만들어서 우리 집에 가장 잘 보이는 데 붙여놓는 것처럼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어, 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또, 음, 컴퓨터 바탕화면에도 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전에는, 어, 스마트폰 바탕화면에도 막 놓고 그래요. 이런 식으로 자꾸 눈에 밟히게 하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꾸 눈에 밟히게 하는 것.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벽이나 책상 위, 현관에 붙여놓는 거죠. 자꾸 눈에 밟히게 해요. 이것은 아까 우리가 작업을 했던 Dream 리스트 백 개를 쓴 다음에 그것도 역시 잘 보이는데 예쁘게 출력해서 잘 보이는데 붙여놓는 거죠. Dream 리스트는 백 개고, 백 개지만, 아, 이 vision board는 이미지화하긴 좋지만 많은 내용이 들어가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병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Dream 리스트 네, 꼭 붙이시, 붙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vision board 한번 붙여보십시오. 우리의 뇌는 현실과 비현실을 구분 못한다고 합니다. 자꾸 눈에 밟히게 해야 됩니다. 이것이 과학입니다.
네, 지금까지 제가 보물지도라는 책을 통해서 vision board라는 내용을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숙제를 좀 드리겠습니다. vision board라고 어, 한글로 치셔도 되고요. 아니면 영어로 vision board 치셔도 되는데요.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아티, 많은 이렇게 동영상 클립들이 나옵니다. 잘 들어주세요. 굉장히 많은 동영상 클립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링크를 우리 아, 이, 행복한 부모 되기 게시판에 아, 연결 좀 시켜 주십시오. 그러니까 한 번쯤 보셔야 됩니다. 영어로 됐든 한글로 됐든 번역을 하시든 아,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아, 유튜브 링크를 하나 좀 걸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예, vision board. 네, vision board 설명드릴 때 말미에 제가 vision board, dream list, 이것은 과학입니다 라고 감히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선택적 자각, 선택적 지각이라는 말이 더 나, 어울릴 것 같네요, 왠지. 네, 선택적 지각. 이것이 바로 과학적인 음, 내용인데요. 어, 성경책 다음으로 많이 팔렸다고 하는 영화 아, 아, Secret 또는 그 책 Secret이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인류 역사상 가장 성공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을 어, 다 조사해 봤다니까, 조사해 보니까 법칙은 딱 하나 나오더라. 끌림의 법칙이더라. The Law of Attraction. 그죠? 강렬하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관련된 정보, 인맥, 재산이 다 끌려옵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거기에는 그걸로 끝나서 많은 사람들한테 아, 너무 환상적이지 않느냐, 너무 뭐 비현실적이지 않느냐 라고 비판을 하기도 하지만요. 제가 볼 땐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선택적 자각, 예, selective perception이라는 거하고 연결해 보면 굉장히 과학적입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관심이 있으면 관련된 정보들이 필터링 돼서 저에게, 나에게 온다는 얘기입니다. 관심이 있으면, 그쵸? 어, 한 예를 들을까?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기어다닐 때 생각해 보십시오. 온 집안 구석구석이 다 흉기가 아니었습니까? 그쵸? 흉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다 막아놓고 그러지 않았나요? 마찬가지예요. 관심이 있으니까 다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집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내가 강렬히 원하면 관련된 정보들이 툭툭툭툭 자기 앞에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 저 사람 한번 내가 만나볼까? 내가 연락 한번 취해볼까? 용기가 생기는 거죠. 내가 강렬히 원하면. 그러다 보면 기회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것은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간증처럼 고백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과학입니다. 이것을 경험해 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우리가 행복에 대한 다양한 과학적인 기법들 소개를 드릴 텐데 다 연결됩니다. 내가 강렬히 원해야 그 다음에 구체적인 행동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꿈꾸는 훈련, 선택적 지각, 선택적 자각을 할 수 있는 좋은 훈련으로서 예, 꿈, Dream 리스트 백 개 써보세요. 비전보드 만들어보세요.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조혜련 씨의 미래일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예, 조혜련 씨의 미래일기 인터넷 서점으로 구매하시면 한 칠, 팔천 원밖에 안 할걸요. 한번 구매해서 책상에 꽂아 넣어 보십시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울 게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조혜련 씨의 미래일기니까. 하지만 사십시오. 미래일기라는 개념을 나한테 준 것만으로도 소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미래의 모습을, 미래의 나의 행복한 모습을 상상해서 마치 오늘, 어제 일어난 것처럼 일기로 쓰는 겁니다. 한 생각해 볼까요? 이십 년 후에 지금 여러분은 <clears throat> 누구랑 같이 있나요? 이십 년 후에 여러분 점심때는 누구랑 식사하시고요? 이십 년 후에 저녁에는 어느 소중한 사람과 식사를 하고 계시나요? 그때는 어떤 음악을 들으시나요? 그때는 어떤 와인을 드시나요? 멋있게 식사하고 나서 어딜 가시나요? 오늘 저녁에 우리가 아, 봐야 할 공연은 어떤 뮤지컬인가요? 그렇죠? 그런 상상하면서 일기를 써보는 겁니다. 저의 드리, 아, 저의 미래 일기도 몇 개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셔서요. 같이 한번 써봅시다. 아, 미래일기 너무 좋습니다. 각자 하나씩은 쓰는 걸로 우리 숙제 한번 하도록 해보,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Dream 리스트 쓰는 훈련을 한번 좀 맞춰볼까 합니다. 아, 숙제를 드릴게요. Dream 리스트 백 개를 쓰는 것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당장 하기 힘드실 테니까 다음 주 한 주일 동안 스무 개 이상 한번 적어 보십시오. 스무 개 이상, 그 다음 주에는 또 스무 개 이상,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저희가 이, 어, 끝나기 전까지 한 백 개를 다 완성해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래일기를 한 가지 정도는 꼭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게시판에 노트에다가 쓰셔서 같이 한번 서로 비교해 보시고 벤치마킹도 해보고, 아, 나도 한번 좀 따라해 볼게, 이런 자극도 받으시고요. 괜찮으실 거예요. 어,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이, 이 훈련을 한 순간만큼은 아주 행복해지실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예, 다음 훈련 내용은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고, 음, 비전 선언문에 갖고 있는 비밀을 제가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한 주일 되시고 다음 시간까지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